자, 안녕하십니까, 실용수입니다. 자, 2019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자, 2019년 1월의 첫째 주 경마 주간, 자, 1월 5일 토요 경마 특급정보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8년도 경마는 끝이 났고 이번 주부터는 이제 새해 첫 경마, 자, 2019년 경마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자, 아무쪼록 올 한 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예상, 자, 보여드리겠고, 작년 한 해 동안 보내주신 관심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 제가 작년 2018년도에서는 건빛 그 내부로 활동을 하다가 이제 11월부터는 이제 999TV 내부로 자, 회사를 옮겼습니다. 일단 좋은 조건으로 회사를 옮겼기 때문에 더 열심히 일에 집중할 수 있고요. 아무쪼록 2019년도 올 한 해도 정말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그러한 1년 반드시 만들어 보겠고, 뭐 개인적으로는 이제 뭐 해 뜨는 걸 또 보러 강원도까지 직접 운전을 하고 가서 해를 보면서 일출을 보면서 마음가짐까지 이제 단단하게 먹고 왔습니다. 자, 이번 주 새해 첫 경마인데, 자, 이번 주는 이제 제주가 휴장인 관계로 부산과 서울만 진행이 되고, 토요일은 이제 서울 경마만 진행이 되고요. 일요일은 이제 서울과 부산이 이렇게 진행이 되죠. 자, 아무쪼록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릴 것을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고, 자, 서울 15개, 그 가운데 369, 369, 그리고 13, 15, 5개의 경주 승부로 준비했습니다. 369, 13, 15, 아무쪼록 5개의 경주 승부처, 그리고 나머지 경주에서도 좋은 결과물 만들어 드리겠다는 약속을 하면서요. 바로 1경주부터 특급정보 해설방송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1월 5일입니다. 토요 제1경주는 국산 6등급 1000m 레이스, 자, 12마리가 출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경주 가장 관심을 좀 갖고 있는 말 한 마리가 있는데요. 바로 외곽에 있는 11 1마리란 마필이에요. 자, 지난 데뷔전에서는 착지 불량, 약간의 이제 발주가 좋지 못한 그러한 모습, 하지만 올라오는 종발걸음이 상당히 좋았던 그러한 모습이었고요. 자, 게이트 11번 게이트에 있습니다만 지난번 호흡을 마친 최범현 기수가 다시 한번 재기승하고 있고, 또 최범현이가 직접 준비까지 하고 마무리까지 하고 출전하고 있는 만큼 11 1마리에, 자, 발주만 잘 나와준다면 바로 외곽에서 앞에 가는 승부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 자, 주행검사 앞에 뛰었습니다.
지난번에 착지 불량으로 출발이 좋지 못한, 그러면서도 막판에 올라오는 끝걸음이 좋았던 11 1마래를 가장 좀 관심 있게 보고 있고, 나머지 말 중에서 역시 3번만 문세영 기수로 교체한 우승마차, 역시 이번 경주 안장의 변화, 자, 기술을 바꿔놨고 또 게이트도 잘 잡고 있고요. 10번만 빅프로 역시 장추열 기수 올라가 있는데 장추열 기수가 주행검사 데뷔전 호흡을 맞췄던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김동수 안장에서 걸음이 좀 밋밋했는데 일단 적임 안장 장추열 기수로 다시 교체한 10번 빅프로까지. 자, 11 1마래란 마필을 가장 좀 관심을 갖고 자, 보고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1경주는 11번 1마래가 발주만 잘 나온다면 충분히 입상의 한 자리 기대해 볼 수 있다. 3번 우승마차, 10번 빅프로 순으로 해서 첫 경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경주 들어갑니다. 이번 2경주는요 1000m 레이스입니다. 국산 6등급 경주로 진행되고 역시 12마리 풀게이트입니다. 자, 이번 경주 5번 투아브라더입니다. 지난 경주 인기 1위 팔렸죠. 3착에 그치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지난번에 최원준 기수, 이번에는 말 잘 타는 용병이죠. 안토니오로 안장을 교체. 자, 2주 만에 빠르게 나온다는 건 역시 직전에 어떤 아쉬움, 직전에 선행 가서 종반에 덜미 잡힌 아쉬움을 자, 이번에 한번 만회하겠다. 빠르게 출전하면서 안장까지 교체한 자, 5번 투아브라더. 자, 얘를 중심으로 공략합니다. 지난번에 1경주에 나왔죠. 토요일 1경주 나와가지고 엄청난 바람 불고 원준이, 야, 역시 최원준이 말 못한다는 걸 새삼 느꼈는데, 자, 투아브라더 이번 경주 선전 기대가 되는 마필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말 중에서 1번 레이디 나이아가 게이트 2점, 지난번에 호흡 마친 방춘식 재기승, 그리고 8번마 파이널 캡틴, 윤태혁 기수가 오래간만에 이제 기승을 합니다. 지난 경주 빅투아르 안장의 인기 2위, 좀 안쪽으로 기댔죠. 이번 경주 윤태혁 기수 빠따가 좋은 기수입니다. 채찍 반응이 채찍질을 잘하는 기수인데 나름 오랜 시간 공들였습니다. 파이널 캡틴 역시 선전 기대가 되는 마필입니다. 자, 5번마 투아브라더가 이번 경주 2경주 배팅의 축마가 되겠습니다. 이번 2경주는 5번 투아브라더. 지난번에 최원준이가 말 먹같이 탔습니다. 말 못하는 최원준에서 말 잘 타는 안토니오로 교체한 이번 2경주의 배팅의 축마가 되겠습니다. 자, 3경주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 3경주는요, 첫 번째 승부로 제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새해 첫 경마 서울 추천 경주인데요. 한방경주 붙겠습니다.
여기는 배팅의 축마를 먼저 오픈을 하자면은 2번마 황금사자가 되겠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공백이 있었습니다. 이찬호 안장으로 선행 갔습니다만 버티지 못했고요. 물론 상대도 만만치 않았다는 점. 자, 이번에 게이트 안쪽, 자, 이동하 기수 안장인데, 뭐 이동하 기수 안쪽에서 차분하게 선두권 때리고 나간다면은 뭐 이동하 직조로 준비까지 잘한 만큼 충분히 이번 경주에서는 버티기 가능한 그러한 마필이 되겠다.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에 가는 승부 던지는 2번마 황금사자, 자, 얘를 놓고 들어가는 첫 번째 승부가 되겠고요. 후차권에서 여러 마필들이 좀 팔리겠죠. 그 가운데 노리고 있는 마필 한 마리 출전하고 있어서 짭짤한 중배당 마권 한번 노리고 공략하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팔리는 마필들이 5번 마 리틀보이 플래시, 그리고 6번 탑매직 마스터 두 마리 많이 팔리겠고요. 언급드린 대로 노림수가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짭짤한 중배당을 낼 수 있는 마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김용근의 8번 대군천하 역시 이번 경주 데뷔전인데 얘도 뛸 말입니다. 분명히 뛸 말인데요. 데뷔전 강공 기대가 되는 마필. 여하튼 이번 3경주 신화가 가장 세게 보고 있는 배팅의 중심만은 안쪽에 2번마 황금사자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요. 3경주 2번 황금사자 놓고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경주입니다. 1000m 6등급 12마리가 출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고요. 자, 이번 4경주죠. 4경주. 김용근 안장 원더풀 헤네시 지난번에 이찬호 타고 선행강공 나서면서 2차 입상 성공. 자, 이번에 용근이로 안장 교체. 뭐 게이트 안쪽 3번 잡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2번에서 선행, 이번에 3번 게이트. 뭐 앞에 가는 데는 무리 없다. 1번, 2번이 빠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선행으로 레이스를 주도하면서 그대로 버티기 시도할 마필이 되겠습니다. 6번마 에이스트리플이 이제 망아지인데요. 주행검사 잘 받았습니다. 과연 데뷔전에서 어떠한 모습 보일지 일단 선전 기대가 되고, 외곽에 있는 12 스피드 흑룡이 비록 게이트는 바깥쪽에 밀려 있습니다만 조교 때 마필의 상태나 걸음은 많이 올라왔어요. 허니버터 니노와 병합 쪽에 하면서 직전보다는 확연하게 힘이 붙은 모습, 종반 뒷심이 있는데 빠르게 선의권에만 붙어만 준다면 충분히 입상의 한 자리에 노려볼 수 있고, 역시 11 위너 크라운도 이제 망아지인데 신영철 안장 역시 주행검사 잘 받았습니다. 이번 경주 과연 실전에서 또 어떠한 모습 보일지, 역시 얘 또한 19조 마방의 마필인데요. 관심이 가는데 변수는 이제 19조 마방이 최근에 좀 버벅대고 있죠. 특히나 이제 최근 1년 동안 8두의 신마 가운데 단 한 두도 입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게 좀 변수가 될 것 같아요. 일단 11 위너 크라운은 현장으로 좀 돌려보겠고, 말씀드린 대로 6번마 에이스트리플 요 망아지와 그리고 경주 경험 두 번의 경험이 있는 지난번에 종반 끝걸음이 좋았던 스피드 흑룡 요 두 마리 일단 관심마로 말씀드리면서 4경주 3번 원더풀 에너시를 배팅에 중심에 놓고 들어가자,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경주 1000m 6등급 레이스로 진행이 되고요. 역시 12마리가 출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 편성입니다. 여기는 풀문스카이란 마필, 지난 경주 종반 추입으로 2착에 성공했습니다. 최범현이가 다시 한번 재기승하고 있고, 지난번에 12번에서 이번에 게이트 3번으로 좋아진 만큼 풀문스카이 다시 한번 선전 기대가 되는 그러한 마필이 되겠고요. 4번 역대 최고가 지난 경주 가능성, 데뷔전의 아쉬움 속에 한 번 더 이해동 기수에게 기회가 주어졌고, 문정균이가 역시 재기승하고 있습니다. 7번 동양특급도 지난 경주 3착의 아쉬움을 안고 다시 한번 강공 기대할 수 있는 그러한 마필. 3번 마 폴먼스카이가 또 충분히 입상의 한자리 기대가 된다. 그 점 말씀드리고 싶고, 4번, 7번 두 마리. 나머지 말 중에서는 기본마들이기 때문에 크게 눈에 띄는 말은 없습니다. 현장에서 언급드린 요 세 마리 안에서 때리고 받치는 마건 마필 상태 잘 한번 확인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5경주 3번 마 일단 지난번에 2차곤 풀먼스카이 요 마필의 선전 기대하면서 자, 5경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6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 11도의 마필 출전하고 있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고, 여기를 두 번째 승부로 공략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 일단 데뷔전에 인기 1위 팔렸습니다. 부러진 아쉬움 커버걸즈 스티즈. 자, 얘를 이번 경주 중심에 놓습니다. 1000m입니다. 문세영으로 안녕 교체했죠. 이동화에서 문세영 1번 게이트 마 앞에 가는 승부가 기대가 됩니다. 1번 마 커버걸즈 스티스. 자, 얘를 놓고 때리는 자, 두 번째 승부처가 되겠고요. 팔릴 수 있는 말이 이제 3번 라온 윌리엄스, 지난번에 선행 가서 버텨냈던 마필 조상범, 부산에서 조상범이가 이제 올해는 서울에서 활동합니다. 그리고 서울에 있는 권석원은 자, 부산에 있는 자기 아버지 권승주 교사가 이제 부친인데, 서울에도 이혁 기수와 이영주 교사, 이제 아버지와 아들 관계죠. 부자 관계고, 역시 권석원도 서울에서 이렇다 성적을 내지 못하다 보니까 또 아버지가 있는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러면서 조상범이가 올라왔는데, 라운 윌리엄스 선행 승부 기대가 되고, 여기 이제 8번 해나래가 지난 경주 3착의 아쉬움, 역시 선행 가서 덜미 잡혔는데 범현이 안전교체, 일단 부담 능력이 올라간 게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열하나 화기가 되겠습니다. 게이트는 바깥쪽에 있지만은 자, 이번에 임기현 안장 역시 부중은 좀 올라갔는데 얘 역시 빠르게 선입권 붙을 수 있는 고러한 마필, 뭐 이 정도가 이제 팔릴 수 있는 그러한 경주 편성인데요. 과연 이 중에 어느 쪽으로 때릴까, 그것만 잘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 자, 1번 커버걸즈 스티즈 얘를 놓고 한방 막건 일단 때려드릴 테니까, 자, 이번 6경주 1번 커버걸즈 스티스, 자, 배팅의 축으로 두 번째 승부 뭐 강하게 한방 때리는 것으로 해서 6경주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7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레이스입니다. 1300m로 진행되는 12마리 출전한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4번마 반지의 함성이란 마필이 이제 지난 경주 우승 여유가 있는 모습, 뭐 2연속 입상 18조, 작년도 이제 최우수 마방인데 올 한 해도 역시 18조의 선전이 기대가 되고요. 문세영 기수 다시 한번 재기승한 4번 반지의 함성이 되겠고, 안쪽에 2번 라스트 콘서트 7조 9장 마방이죠. 18조와 7조 과연 어느 쪽에 승부가 걸려있냐. 동반 입상도 물론 가능합니다만 이 동반 입상 뭐 4번 2번의 마건을 깰 수 있는 마필 1번 럭키봉화 있고요. 그리고 8번 강화총각, 여기 이제 김용근 안장의 아라비아 공조, 이런 말들이 이제 도전마로 보여지고, 뭐 12 수제비 또한 재건받고 나오는데 뭐 얘도 또한 이번 경주 강하게 입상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마필이에요. 자, 4번을 놓고 반지의 함성을 놓고 꼬리 찾는 그러한 레이스다. 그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이 중에서 좀 눈여겨보고 싶은 마필은 개인적으로는 1번 럭키봉화인데, 럭키봉화 1번 게이트, 일단 게이트를 잘 잡고 있습니다. 얼마큼 빠르게 따라갈 수 있느냐, 선입권 붙을 수 있느냐 그 싸움 같고요. 뭐 김태훈 안장의 강화 총각이란 마필 또한 역시 이번 경주 종반 한 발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마필. 일단 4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뭐 기본마들 부진마 편성이기 때문에 뭐 현장에서의 어떤 마필의 상태나 그리고 마필의 컨디션, 마체중 잘 한번 꼼꼼하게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4번 만재의 함성 다시 한번 연투가 기대가 되는 마필 7경주 배팅의 축으로 놓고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1700 국산 5등급.
여기는 외곽에 있는 8번마, 자, 가온포스가 최근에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3연속 입상, 4전 1승, 2차 기회. 세 번의 경주 최범현 기수와 그리고 문세영 기수 번갈아 타면서 들어왔고, 직전에 좋은 모습 보였던 문세영이가 한 번 더 올라가 있습니다. 가온포스 부중이 2.5 올라갔는데 충분히 극복 가능한 그런 마필로 볼 수가 있겠고요. 안쪽에 1번 블랙진가 역시 최근의 경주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1번 게이트 2점, 김동수 안장 3kg 마이너스 감량이라면 역시 승급전에 다시 한번 강공 기대가 되는 마필. 자, 5번 비평이 지난 경주에서 공백기가 있음에도 박태준 기수가 잘 타고 왔는데 올라오는 끝걸음이 굉장히 날카로웠어요. 제가 볼 땐 충분히 다시 한번 연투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마필이 아닌가, 그러한 판단. 8놓고 1번 5번, 8놓고 5번 1번, 일단 두 마리 눈에 띄는 레이스 편성입니다. 파레시아가 이제 지난번에 앞에 갔는데 여유도 많았죠. 선행 가서 들어왔던 마필입니다. 8번 가온포스가 앞에 간다. 파레시아가 앞에 가지 못할 경우 물론 선입이 과연 1700에서 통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1번 게이트 블랙진가 그리고 지난번에 상당히 잘 뛰었던 비평 두 마리 쪽에 포인트 맞추겠고, 일단 비평이 이번에는 출전 중에 정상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승급전에 다시 한번 박태종 안장 강공 기대할 수 있는 고라 마필이다. 자, 8경주 8번 가온포스 선정 기대하는 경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토요경마 제9경주로 들어갑니다. 자, 이제 후반부, 중후반부 이제 들어왔는데요. 국산 4등급 1700m로 펼쳐지는 이번 9경주. 자, 금일 준비한 세 번째 승부처로에서 배팅의 강도를 올려서 한번 들어갈 예정이고, 자, 이번 9경주, 자, 강하게 한번 때리겠습니다. 자, 여기로 승부로 가면서 13, 15경주 후반부 승부가 있습니다. 3경주, 6경주, 그리고 9경주까지 잘 해가지고 후반부 승부까지 한번 들어가 있고, 여기 9경주는 지난번에 이제 대상경주 브리더스컵 이세마 경주였죠. 3착에 그친 아쉬움. 킹삭스와 대엄마가 워낙에 잘 뛰었던 경주였는데 최범현이 저기만장 올라가 있는 이번 명품축제, 이번 경주에서 게이트 안쪽, 그리고 지난번에 두 마리가 잘 뛰었기 때문에 이번마 명품축제 이번 경주 입상의 한 자리에 기대가 됩니다. 자, 얘를 놓고 때리는 승부가 되겠고요. 자, 여기에 붙여 때리는 노림수 한 방이 있어요. 6번 스피드 영웅이 많이 팔릴 거예요. 2번, 6번의 막건. 그리고 5번 대천 에이스가 역시 지난번에 3착의 아쉬움, 목차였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1번 클린업 시크릿 12번에서 이제 1번으로 게이트가 좋아졌네요. 최근에 계속 외곽이었는데 장추열로 교체한 1번까지. 자, 2번마 명품축제 말씀드린 대로 브리더스컵의 아쉬움 속에 최근 두 번의 경주 연속 과천시장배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브리더스컵 두 번의 경주 연속 3착입니다. 그 아쉬움 일반 경주에서는 충분히 통한다. 자, 2번 명품축제 배팅의 중심으로 후착 압축 뭐 강하게 한방 때리는 경주로 해서 뭐 구경주 자 금일 준비한 자 세 번째 승부로 한번 배팅 경주 올려서 공략 들어갈 예정입니다. 2번 명품축제 이번 경주 배팅의 중심 세워놓고요. 승부 한번 보겠습니다. 자, 10경주 1700m로 진행되는 혼합 4등급 레이서 12마리 출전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3번마 원더풀 이블 역시 이마필도 지난번에 브리더스컵 나갔죠. 제가 구경주에서 범연이 명품축제 지난번에 3착의 아쉬움, 얘는 지난번에 신영철 타고요. 뭐 안 팔렸습니다. 인기 11위였으니까 안 팔렸는데 12마리 중에 인기 11위 거의 꼴찌였죠. 안 팔렸는데 최근에 3연속 입상 달리다가 지난 경주 아쉬움 보였어요. 일단 핸디는 내려왔고 안장은 적임안장 최범현으로 교체했고 일단 원더풀 이블의 선전 기대가 되고 6번 해피 마운틴 박태종 기수가 올라가 있는 마필 지난번에 종반 추입력 보이면서 들어왔고 7번 어울더울 지난번에 인기를 모았습니다. 인기에 부응하지 못한 그런 아쉬움. 여기 이제 안쪽에 2번마 안토니오의 청담 타이거가 되겠는데 2번마 청담 타이거 최근에 김용근 기수, 박병윤 기수, 빅투아르, 이동진까지 뭐 여러 기수들이 번갈아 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아쉬운 모습. 그러니까 7월 달에는 공백 여파, 그리고 8월에는 나름 선전했지만 외곽 게이트의 불리함. 지난번 그 다음에 이제 9월 경주는 선행 갔다가 뒷심 부족, 그리고 지난번에는 출발 좋지 못함. 역시 운도 따르지 않았던 그런 모습입니다. 1700m 이번에 게이트 안쪽에 안토니오까지 태웠다. 아낄 이유가 없고 도망갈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승부할 것이다. 승부하러 안장까지 바꾼 만큼 2번 청담 타이거 이번 경주 강공 기대가 됩니다. 3번 2번 3번 2번 나머지 말 중에서는 역시 6번 해피마운틴 요 한 마리 정도, 2번 3번 6번 인기만데 3번만 원더풀 이블의 선전 기대하면서 10경주 현장 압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1경주 1200m 혼합 2등급 8마리가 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7번 글로벌뱅크가 최근에 잘 뛰어주고 있습니다. 연투하고 있는데 뭐 제가 볼 때는 충분히 그 상승세 이어갈 수 있다는 판단이고, 비록 게이트는 이제 7번 게이트지만 출전마가 8마리이기 때문에 뭐 앞에 가는 승부 기대가 됩니다. 7번 놓고 나비드 기수가 재기승한 2번 프라잉골드, 지난번에 인기마로 팔리고 부러진 아쉬움, 그리고 역시 조제로 기수에서 신형철로 교체한 켄터키 연인, <clears throat> 얘 또한 최근에 인기마로 팔리고 부러진 아쉬움이 있는데 이 두 마리가 역시 강력하게 입상 도전을 하겠고, 뭐 5번, 6번 이런 말도 충분히 도전 가능한데 역시 이번 경주 출전마가 얼마 없습니다. 뭐 압축된 한방 마권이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배팅의 중심에는 2번 글로벌뱅크가 있고요. 뭐 현장에서 다른 대안의 마권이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7 글로벌뱅크 대가리 마필로 놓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7번 축으로 후착 압축. 일단 다비드의 2번 프라임골드가 우선적으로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번 켄터키 연인 순으로 해서 11경주 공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2경주입니다. 13경주와 15경주가 승부인데요. 이번 12경주 혼합 2등급 1200m고, 안쪽에 1번 뭐 장산 와일드가 최근에 잘 나가다가 지난번에 삐걱했습니다. 자, 이번에 1번 게이트에 1200 거리 내려왔습니다. 앞에 가는 승부 1번 장산 와일드가 되겠고, 4번 노멤버 모닝이 이제 지난번에 추입으로 들어왔습니다. 개인적으로 뭐 한방 노렸던 그런 마필이었고요. 그리고 4번 마 스피드 조이가 이제 지난번에 잘 뛰었습니다. 지난번에 우승을 했는데 휴양 공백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탄력 있는 걸음. 자, 이번에 김동수 한 번 더 재기승, 핸디도 가벼워졌고요. 1번마 장산 와일드의 선행 강공, 그리고 나머지 말 중에서 미라클 한센 정도가 이제 최근에 아쉬움을 만회 노릴 수 있는 도전마. 외곽의 8번 스피드 조이, 그리고 4번 노멤버 모닝, 이 두 마리 눈에 띕니다. 그 다음에 이제 5번 미라클 한센이고요. 자, 1번 뭐 장산 와일드를 놓고 어느 쪽으로 때려야 될지 그것만 좀 고민할 필요가 있는 그러한 경주가 아닌가. 1번 장산 와일드 놓고요. 12경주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3경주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를 이제 승부로 한배탑시다로 붙겠습니다.
9마리. 자, 이번 경주 5번마 심플라이프가 있고요. 그리고 6번 지난번에 2차곤 머니블레이드, 그리고 7번 직전 3착의 아쉬움 만에 노릴 아멘다, 그리고 지난번에 우승했던 해피보이, 뭐 이 정도가 이제 팔리는 인기마입니다. 4번, 5번, 6번, 7번 요 네 마리가 인기마인데, 제가 이번 경주 일단 좀 노리고 있는 마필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그쪽에 포인트를 좀 맞추는데, 문세영으로 이번에 다시 한번 불러태운 지난번에 착순에 그친 아쉬움 심플라이프가 부담 용량 가벼워졌습니다. 그리고 거리도 1700 뛰다가 1400으로 내려왔기 때문에 일단 심플라이프의 선전을 기대하면서 심플라이프에 붙이는 한방 짤한 중배당, 그쪽에 한번 포인트를 맞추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인기는 아마 5번 6번이 많이 팔릴 것 같은데 5, 6의 깜빡이를 뒤로 하고 들어가는 중배당 한방 승부. 자, 13경주 한배탑시다로 강하게 한번 승부 들어갈 테니까 현장까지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4경주가 되겠습니다. 1200 국산 3등급. 외곽에 있는 10번마 빅이어가 지난번에 우승을 했는데 걸음여유가 많았던 그러한 모습. 뭐 이번에 장추열이가 한 번 더 올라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우먼볼트와 들어왔는데 뭐 둘 다 인기에서 밀려있는 그러한 마필이었고 뭐 인기마들이 부러진 그러한 경주였죠. 그때 초코캔디와 가온킨이 많이 팔렸는데 여하튼 빅이어 뭐 다시 한번 양추열 기수 재기승 뭐 강공 기대가 되는 마필 10번 빅이어를 좋게 봅니다. 5번마 한센글로리 지난번에 3착의 아쉬움 대가리 팔렸습니다. 그리고 코차이, 여기에 4번 초동 레이스가 다비드 기수가 최근 이제 두 번의 호흡 맞췄는데 지난번에 올라오다 끝이 나고 말았어요. 좀 더 서둘러서 추입 타이밍 잡아준다면은 뭐 충분히 입상 노려볼 수 있겠고요. 안쪽에 있는 2번마 스톰 라이커 역시 10조 정흥마방, 작년도 2018년도는 정말 10조 뭐 굉장히 열심히 좋은 성적 많이 냈는데 스톰 라이커도 게이트 2점에 유승환 안장 역시 강력하게 안쪽에서 선입 전개한다면 뭐 얘 또한 충분히 도전 가능하다. 일단 충마 선정이 중요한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비기어가 지난번에 여유가 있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선전을 기대합니다. 비록 외곽이지만은 장추열 기수가 지난번에 좋은 호흡 보인 만큼 10번 비기어 놓고요. 자, 14경주 꼬리 찾는 경주. 일단 5번 한센글로리 우선에 2번 스톰라이커 중배당, 그리고 4번 초동 레이스 역시 짭짤한 중배당이 나올 것 같습니다. 10번마 빅 이어 놓고 14경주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15경주로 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1200m 국산 4등급 경주고요. 마지막 승부로 준비했습니다. 여기를 승부로 한번 때려보겠는데, 일단 충마 선정이 굉장히 중요한, 충마가 과연 어떠한 마필을 놓고 갈지 고민이 좀 많이 되는 그러한 경주입니다. 청강성이 많이 팔려요. 10번 청강성이 최근에 경주 아마도 이제 3연승을 했기 때문에 많이 팔리는데 만만치 않은 편성입니다. 일단 순발력 있는 말도 많고요. 청강성이 부러져 준다면은 충분히 해볼 만한, 그리고 충분히 먹을 게 있는 그러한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배제선 마방에서 4번과 8번 두 마리 나왔는데 제가 좀 더 좋게 보는 말은 8번이에요. 최근에 경주에서 과천시장배, 그리고 지난번에 선행 갔다 덜미 잡혔는데 거리 1200 내려왔습니다. 금화글로리죠. 자, 8번 금화글로리, 얘를 중심으로 마지막 경주 한번 때려볼까 합니다. 한 방 때리고 한 마리 받쳐가는 그런 막권 안에서 한번 승부를 볼까 하고요. 8번 10번의 저배당 막권, 요게 부러져 주는, 그러면서 나오는 중배당을 마지막 보고 있습니다. 자, 15경주, 15경주. 아마도 이제 뭐 큰 배당은 아닐 거예요. 8번 금화글로리가 팔리기 때문에 어차피 8번 10번이 많이 팔리는데 8텐이 부러져서 나오는 그 짭짤한 중배당, 그쪽에 뭐 작심 한방 한번 승부를 보는 그러한 경주가 되겠습니다. 15경주 8번 마 금화글로리 얘 놓고요. 한번 승부 한번 들어간다. 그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 토요 경마 준비한 승부 369 그리고 13, 15경주입니다. 자, 아무쪼록 현장에서 집중해가지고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하면서요. 자, 토요 경마 1월 5일 축정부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